가자.
얼마예요?
얼마예요? 아, 너 현금도 가지고 다녀? 대단한데?
애초에 여기 현금밖에 안 된대.
나 현금 하나도 없는데?
하나도 없다고.
야, 근데 컴싸 두 개 주신 거야? 좋다.
좋은 거 아니야?
컴싸가 가격이 더 비싸겠다, 야. 여기가 멋진데?
아, 우리 막 카지노 같은 데 들어가야지.
아, 역시.
<laughs> 글자 공부할 게 너무 많은데?
야, 너무 분석할 게 많다.
아, 또.
야, 이거 한번 하려고 우리 머리 너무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자, 이제 어디로 가야?
자, 이제 아마 저 안에 들어가면 뭐 살 수 있는 그게 있었던 것 같아.
제일 쉬운 게 뭔데? 제일 쉬운 거.
뭐야, 이게? 저희 살려고 그러는데 어떡해요?
어디서 자? 처음이세요? 네.
네.
편의점 못 써요.
<laughs>
베팅가이드에서 좀 배우고 오셔야 돼요.
아, 네네.
여기 안에서 현금으로 마권 사는 게 아니라 이 구매권이라는 거 사고 사용하거든요. 구매표는 아무 데서나 작성하시면 돼요. 그냥 펜 가지고 계시니까 그냥 작성하셔가지고 저 기계에다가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 네. 야, 그러면 우리 구경을 먼저 하고 올까? 45분이니까. 어차피 표는 못 살 거잖아.
그 다음
사람 너무 많은데? 뭐야, 뭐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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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는 것 같아.
어디에서 달려오고 있는데?
여기다 온다. 여기 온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버티고 있는 코타가 좀 선두 탈환했고 외곽에서도 4번 청해제일이 치고 나오고
뭐야, 몇 번 뭐야, 몇 번 뭐야. 1등, 1등 뭐야, 1등 뭐야.
4번 청해제일 역전입니다. 4번 청해제일
4번이 역전했대.
어?
4번이 역전.
진짜 순식간에 끝나는 거야. 아니 근데 나 너무 놀라운 게 이렇게 사람이 많다고? <laughs> 야, 야구장보다 많은 것 같아.
<laughs> 얼마 뽑을까? 진짜 한 5만 원 뽑아볼까?
아, 야.
어? <laughs> 아니야.
야, 내가 뽑고 니한테 돈 보내줄래.
<laughs> 아, 종이, 에?
일단 이걸 사고 이게 지금 저기 있는 저거고 그다음에 마권 구매 자율 발매기 가서
어. 어, 어. 아, 굉장히 복잡한데?
이거 근데
아, 마권 1인 1회 구매 상한선 10만 원입니다. 아, 있다, 있다.
돈으로 적혀 있어?
여기 막 써있다. 막 10,000원.
10,000원은 뭐야?
아니면 우리 아예 한식 소담 저런 데 가서 밥을 먹을래? 나 배고파.
배고파?
야, 이거 뭐야?
자, 이게 뭘까? 5번을 내려주신 건가? <laughs>
다 제주야.
아니, 여기서부터
아, 여기서부터 서울이야? 야, 다행이다. 공부할 거 줄어들었다, 야.
그러게.
<laughs> 시험 범위가 줄어들었다, 야.
야, 수정 갖고 와야 돼. 차도
밥 먹을 시간이 없고. 박수 치고 있어, 사람들. 말 등장하나 봐. 10만, 100만, 1000만, 억, 14억.
14억. 하루 만에 지금 14, 한 경기, 한 판에 지금 14억.
한 판이지. 한 판이지.
마사회 1년 매출이 7조인가? 그래서.
아, 그래?
조단이요.
신나게 손 흔들어주래.
우리도 비춰줄까요? 앞에 카메라가 없는데. <laughs>
<laughs> 보고 또 이해해보자. 야, 지금 뭐였어? 했어, 했어, 했어. 출발했어, 출발했어.
어디 달리는 거야? 야, 5번, 5번, 5번. 야, 5번!
<laughs>
야, 5번!
5번이야, 5번!
야, 3라운드는 안 알려주냐? 3.
3, 3 하자.
3, 3 하자. 예, 알려준 대로 하자.
야, 내가 보기에 이게 맞네.
3 알려준 대로. 얘가 맞아. <clears throat> 목 아파. <clears throat> 커피 한 잔 사고 바로 공부 돌입한다. 바로 공부 돌입한다.
45. 우리가 이름도 뭔지도 모르겠다.
무슨 똑같다. 여기 더 본격적인데?
여기가 찐이야.
여기는 더 본격적이야.
야, 나 은행, 나 대학병원 온 줄.
야, 여기는 은행이야, 거의. 3층 한번 가볼까?
어디까지?
5층 있나, 여기? 여기 혹시 뭐 그런 건 없나?
옥상.
옥상이라든지. 근데 5층이 있어, 일단. <laughs> 올라올수록 근엄해.
네.
우리 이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 애들이 없네.
그래가지고 우리가 뭘 하겠?
반승, 그 다음에 원래 모를 땐 3번 찍는 거야, 그치?
그치. 너로 가보자.
시간 얼마 없어. 우리 이제 하러 가야 돼.
또 바빠, 바빠.
바빠, 바빠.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자, 투입해.
화살표 방향으로 다시 넣어 주십시오.
여기니? 왜 이렇게 높게?
바늘구멍이야.
아니, 진짜.
반환구야. 투입구, 투입구. 야, 1,000원밖에 안 걸었어, 너?
어.
<laughs> 혹시 돈을 벌고 싶은 생각이 없어?
전액이 구매권으로.
1.0 뭐야? 다 3번에 건 거야.
장난해?
야, 원금 찾아가는 거네. 아, 추워. 제발, 제발 했어. 야, 3번만, 3번만, 3번만. 역시 우리 3번만. 아, 기특해.
아우,
아유, 기특해. 3번만, 3번만, 3번만. 그렇지. 그렇지, 내 새끼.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3번만 잘한다. 우리 좀 공부해야지, 이제.
다시 공부해야지.
야, 벌써 또 시작이야?
그만. 그만. 12번.
12 별표야?
12 1등일 거.
아.
그럼 도전 한번 해봐. 이거 1, 2, 1, 2, 3등 안에 들어올 말 이거를 내가 저 이제 14를 해보는 거지.
도전 한번 해보는 게 낫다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아무도 추천하지 않았지만 지금 AI만 3을 얘기했거든. 아, 4도 그렇네.
야, 내가 AI한테 이렇게까지 믿어야 돼? AI를? 투자는 과감하게 해야지. 10, 12. 오!
서울의 4경주
지금 2번 1등이야. 야, 왜 저래?
더 플레이어.
10번! 10번! 아! 10번, 2번 뭐 하는 거야, 10번! 10번! 안 돼, 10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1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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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번!
아, 혈압 올라.
아, 나 진짜 뒷골목 땡겨. 지금 진짜로.
37조 심승태
나 2만 원 날라간 거야, 거의. 아, 네. 네. 마지막 게 있어가지고 제가 헷갈려가지고.
얼마나?
12,500원.
참 말들을.
보여주는 건가 보다, 미리.
다 끝났는데 이제.
인지 알았어. 네.
걱정거리 출마했다. 그래서
안 좋은 상태에서 출발했나 봐. 출발한다. 아, 출전했나 봐.
1번?
야, 추임력으로 2번 우주에 보면 요 시작해서 또 시작하고 있어. <laughs> 나 너무 설레.
삼복 삼쌍은 누가 났냐?
삼복? 나. <laughs> 나 삼복승 있는데?
그래, 너가 지금 1,000원, 2,000원. 근데
<laughs> 야, 출발했어.
렛츠런파크 서울 6경주 출발했습니다.
어디서 출발한 거야 도대체?
4등급 말들의 1200을 아이스템이
9번 왜 저래? 9번 왜 저래? <laughs>
야, 씨,
선두로 올라서고 9번 말의
9번 왜 저래?
아, 뭐한 짓이야?
바깥쪽에 6번
악담을.
야, 9번만 없어지면 나 삼복승이야.
5번 8번 플라이밍.
그만.
9번 미친 거 아니야? 9번 미친 거 아니냐고!
이건 조작이야.
뒤로 가! 뒤로 가! 9번 뒤로 가! 9번 뒤로 가! 안 돼!
5번은 보이지도 않아.
안 돼, 삼복승! 내 삼복승! 안 돼, 9번! 나가! 9번 나가라고!
그래, 나도 뭐.
잠깐 설렜어. 살짝 설렜어, 나.
9번만 아니었으면 너 일확천금에.
<laughs> 일확천금의 기회를. 난 그냥 노동이나 해야 되겠다.
진짜 이 땅 파서 돈
이렇게 몇 시간을 알차게 말이야.
그래. 야, 난 따지고 보면 나 지금 3,000원 쓰고 <laughs> 우리처럼 이렇게 안 되기도 쉽지 않을 텐데.
<laughs> 정신승리 오지게 한다. 그래.
그 안 되는 말 고르는 건 없나? <laughs>